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Juni Tube 친구들 안녕하세요, 주니튜브입니다. 오늘은 합체귀신 5마리를 준비하였습니다. 그럼 첫 번째 합체귀신부터 합체 스타트!
저는 봉인에서 풀려 돌아온 저주받은 신의 아이 두억시니입니다.
나는 부활한 망령 사토룡. 오랜만이군. 키키키키키키키.
첫 번째 합체귀신은 사토룡과 두억시니의 합체귀신 사토시니입니다. 저주받은 지옥도깨비 사토시니, 땅속에 숨어 적에게 다가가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도깨비들을 잡아먹으면 몸이 3개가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! 저주받은 지옥도깨비 사토시니.
캬! 난 동물의 피를 노리는 흡혈 좀비 추파카브라.
두 번째 합체귀신은 사토시니와 추파카브라의 합체귀신 사토시니 카브라입니다. 지옥하늘의 최강자 사토시니 카브라. 땅에 있는 적들에게 지옥화염 가시를 던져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!
저는 봉인에서 풀려 돌아온 저주받은 신의 아이 두억시니입니다.
꼬마야, 나랑 같이 갈까? 사악한 신사 슬렌더맨이에요.
세 번째 합체귀신은 두억시니와 슬렌더맨의 합체귀신 슬렌더 시니입니다. 지옥의 신사 슬렌더 시니. 적을 촉수로 잡은 후 방망이로 때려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!
내 그림 속으로 들어올래? 나는 화동귀. 캬! 난 동물의 피를 노리는 흡혈 좀비 추파카브라.
화동귀와 자간의 합체귀신 화동자입니다. 그림 속의 키메라 화동자. 화동자와 눈이 마주치는 적은 물감으로 변해버립니다. 다섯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!
어디선가 의문의 하얀 털이 보이면 날 생각해. 장산범.
안녕, 난 영원한 사랑을 꿈꾸는 박주민.
날 막을 순 없을걸.
다섯 번째 합체귀신은 박주민과 장산범의 합체귀신 박산범입니다. 환영의 괴수인간 박산범. 적을 환영 속에 가둔 후 강철 머리카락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합체한 귀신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